어, 앞에 가서 보면 순열에 대한 정의도 나와 있긴 있죠. 순열이라는 건 뭐냐면 서로 다른 n개 중에 r개를 뽑아서 일렬로 배열하는 것을 순열이라고 한다. 인데 이 일 학년 때 배울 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나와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그 확률과 통계를 배우기 위해서 다시 밑밥을 다지는 중이니까, 밑거름을 다지는 중이니까 이야기하자면 이 순열에서 중요한 키는 당연히 n개, r개 이 정도는 기억하고 있죠. 엔피알이라는 새로운 기호를 하나 배웠었는데 이 기호 정도도 기억하고 있어야지. 그지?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서 줄 세우는 건데 여기 알고 있는 여러분의 기본 지식에 하나 더 중요한 걸 강조하자면 서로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거 꽤 중요한 녀석이고요. <clears throat> 이제 다음 주부터 확률과 통계에 있는 경우의 수를 배우기 시작하면 거기 나오는 주제 중에 그런 거 있거든요. 같은 것이 포함된 순열, 이런 주제가 들어있어요. 되게 중요한 녀석인데 우리가 여기 수학 하에서 배우는 순열은 일단 다 다른 녀석들을 가지고 뽑아서 줄을 세우는 거, 그것만 하는 거고, 같은 것이 포함되어 있으면 어떻게 할 거냐, 그거는 내일 이야기할 조합을 이용해서 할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서로 다른 n개 중에 r개를 뽑아가지고 줄을 세우는 경우의 수를 순열이라고 하고, 기호는 엔피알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그냥 우리가 아까 일반적인 경우수 셀 때 곱의 법칙 생각하듯이 해보면 개수는 n개가 있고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줄 세운다고 했으니까 자리가 몇 개 있냐면 줄 서는 자리가 몇 개 있다고요? 여기가 자리가 r개 있다 그런 이야기고, 그럼 맨 앞에 올 수 있는 거 그냥 사람이라고 생각해보면 맨 앞에 몇 명 올 수 있냐면 n명 올 수 있다고. 그지? n명 중에 하나 올 거고, 그럼 그 두 번째 자리는 맨 앞에 한 명 섰으니까 걔 빼고 나머지 중에 한 명이 올 것이고, 그 다음은 앞에 두 명이 섰으니까 두 명 빼고 설 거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알명이 줄을 서면 제일 마지막에 오는 건 몇 개냐? 엔 마이너스 알 더하기 일 이렇게 생긴 녀석이 돼요. 그냥 엔 마이너스 알이 아니라 엔 마이너스 알 더하기 일이었어. 이게 약간 여러분을 헷갈리게 하는 지점인데 사실은 그냥 숫자 집어넣어서 산수하면 별로 헷갈리지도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십 피 삼 그러면 이거 뭐야? 열 개 중에 세 개 뽑아서 줄 세우는 거기 때문에 계산해보면 십에서부터 출발해서 하나씩 작아지면서, 아이고 칠이 아니라 그냥 숫자 세 개 곱하는 거야. 알개를 곱하는 거니까 십 피 삼 그럼 아 십에서부터 숫자 세 개를 곱하는구나. 그냥 이렇게 생겼다고요. 숫자 대입하면 별거 아닌데 이 팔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생긴 거냐고. 십에서 삼을 뺀 다음에 다시 일을 더해서 만들어진 숫자가 팔이더라 그 얘기예요. 이렇게 되는 이유는 얘가 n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은 이게 n 빼기 영이라고 보는 거지. 그럼 n 빼기 영이고 n 빼기 일이고 n 빼기 이니까 얘는 n에서 r 마이너스 일을 뺀 거죠. r개 올 거거든. 영부터 r개니까 r 마이너스 일이 마지막 숫자인 거야. 그래서 얘를 풀어 제끼면 n 마이너스 r 더하기 일 이렇게 생긴 녀석이 된다고요. 요게 조합이더, 아니 뭐야, 순열에 나오는 공식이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말했지만 마지막에 오는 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개수가 r개라는 것이 중요해요. 숫자로 나와 있으면 그냥 음, 십부터 숫자 세 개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거든요. 그쵸? 헌데 이게 숫자로 나와 있으면 그렇게 처리하고 말면 되는데 여기가 지금 땡땡땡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요 녀석을 조금 더 어, 어, 좀 예쁘게 표현하는 방법 이랄까? 보통 언제 쓰냐면 요 R이 문자이거나 아니면 어떤 공식을 증명해야 되거나 할 때는 이 땡땡땡이라고 써있는 게 되게 보기 싫어요. 그래서 얘를 무슨 짓을 하냐면 원래 엔피알은 어떻게 생겼다고? N, N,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 땡땡땡 해서 엔 마이너스 알 더하기 일 이렇게 생겼는데 이걸 억지로 뭐 하는 거냐면 이 엔 마이너스 알 더하기 일보다 일 작은 거 엔 마이너스 알 이거 지금 계속 일씩 작아지면서 곱하고 있는 거니까 요거보다 일 작은 거 또 요거보다 일 작은 거 등등등 해서 일까지 곱하는 거고요. 분모에도 저거랑 똑같이 생긴 엔 마이너스 알, 엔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 등등등 해서 일까지 곱한 녀석을 집어넣을 거야. 써놓고 나서 보면 분자는 n에서부터 일까지 그냥 하나씩 작아지면서 다 곱한 거고요. 분모는 엔 마이너스 알에서부터 일까지 그냥 쭉 다 곱한 거예요. 그죠? 우리 이런 걸 뭐라고 했냐면 factorial이라고 불렀다고. 한국말로 계승 그랬는데 한국말 잘 안 쓰니까 factorial 이렇게 불렀죠. 써놓고 나서 보면 그래서 뭐가 되는 거다. 이거는 분자가 n factorial 되는 거고 분모는 n 마이너스 r factorial 되는 거더라 였어요. 그죠? n부터 일까지 다 곱한 게 n factorial. 얘는 엔 마이너스 알에서 일까지 다 곱한 거니까 엔 마이너스 r factorial 그렇다고요. 아까 했던 십 피 삼이라는 숫자 다시 보면 이거대로 하자면 뭐라고? 십 factorial에 십 마이너스 삼이니까 칠 factorial 이렇게 생겼다는 이야기인데 factorial이 뭐였다고요? 그냥 다 곱한 거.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분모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래서 보시면 칠, 육, 오, 사, 삼, 이, 일은 이렇게 이렇게 약분돼서 아까 계산했던 십구, 팔이랑 어차피 똑같은 거 나오겠지. 그쵸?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런 식으로 숫자로 나와 있으면 그냥 집어넣어서 계산하시면 되고요. 특히나 오른쪽 아래쪽에 있는 거 있죠. 요거 R. 얘가 숫자로 나와 있으면 그냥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되거든요. 근데 얘가 문자로 나와 있으면 이거 몇 개를 곱해야 되는지 알 수가 없어. 복잡하게 생겼고 공식을 증명하거나 할 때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factorial 이용하셔야 좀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 두 개는 다 기억하셔야 돼요. 위에 있는 건 숫자 나와 있을 때 계산하는 방법이고 밑에 있는 건 문자가 나와 있거나 공식을 증명해야 할 때 쓰는 녀석이다 라는 거고요. 그거 외에 책에 있, 있으니까 몇 가지만 더 정리를 하자면 당연한 건데 엔피엔이라는 건 n개 중에 n개 뽑아서 줄 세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n 팩토리얼이랑 완전히 같은 녀석이겠죠. 그죠? n개 중에 n개를 뽑아서 줄을 세운다며. 그럼 그냥 n명이 다 줄 서는 거잖아. 근데 이거를 요 공식대로 써보자면 사실은 뭐랑 똑같아야 되냐면 n 팩토리얼이고 분모가 n 마이너스 n 팩토리얼이거든요. 즉 분모가 영 팩토리얼이에요. 영 팩 분의 n팩이 n팩이어야 돼. 그러니까 어떤 약속을 하나 해야 되냐면 영 팩토리얼이라는 건 이상하지만 일이라고 생각하자. 이거는 약속이거든요. 시비 걸지 마. 그렇게 하기로 한 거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시면 돼요. factorial이라는 건 n부터 일까지 다 곱하는 건데 영 팩이면 영부터 일까지 곱하는 거잖아요. 약간 이상하죠? 하지만 그냥 일이라고 계산하자. 그래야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을 자유자재로 써먹을 수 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영 팩은 일이고요. 당연히 일 팩도 일이에요. 음. 어, 이런 약속 때문에 생겨나는 게 누구냐면 또 하나 엔피 영이라는 건데 n개 중에 빵 개 뽑아서 줄 세울 거란 이야기거든요. 이건 또 얼마야? 얘는 또 일이에요. 분자가 n factorial, 분모는 n 마이너스 영 팩토리얼이거든. 그래서 일인데 이거 약간 이상하죠. n개 중에 빵 개 뽑아서 줄 세우는 거면 아무도 안 뽑을 거라는 건데 아무도 안 뽑는 것도 하나의 경우라고 생각하겠다는 거야. 그래서 얘도 일이더라 라는 소리예요. 그죠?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사소한 약속들이니까 같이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문제로 가보자 바로. 가서 보면 알겠지만 그래서 단순히 그냥 뭐 야 열 개 중에 세 개 줄 세워봐 이런 건 그냥 산수니까 문제에서는 그런 게 안 나오겠죠. 조금 더 복잡스러운 게 나올 건데 유형 구 번부터 가서 보면 유형 구 번은 그냥 줄 세우는 게 아니고 누구랑 누구는 이웃했으면 좋겠다예요. 유형 십 번은 누구랑 누구는 이웃하지 않았으면 좋겠다예요. 그래서 요 두 가지 경우는 뭐 역시나 자주 나오는 녀석이니까 기억을 해 두셔야 될 텐데 문자 여섯 개 있고요. 일렬로 나열할 거래요. 그냥 나열하는 경우의 수 그러면 여섯 개 중에 여섯 개 뽑아서 줄 세우는 거니까 육 factorial이야. 그죠? 그런데 A하고 F가 이웃했으면 좋겠다라는 건 A랑 F가 이웃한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얘네 둘은 항상 붙어있다 그런 이야기니까 경우의 수 어떻게 됐죠? A랑 F를 마치 하나인 것처럼 묶어서. 음. A와 F가 이웃한다. 이웃하는 경우는 어떻게 했다고? A랑 F를 묶어가지고 하나인 것처럼 생각할 거라는 거야. 그럼 실제로 문자가 여섯 개인데 A랑 F는 한 덩어리인 것처럼 생각할 거니까 마치 다섯 개가 줄을 서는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오 factorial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서 끝날 건 아니고 A하고 F도 지들끼리 누가 왼쪽에 설지 오른쪽에 설지 자기들끼리 줄 서는 경우는 또 선택해야 되잖아요. 경우의 수를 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factorial을 곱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오 factorial 백이십이고요. 거기에 이 곱할 거니까 총 이백사십까지가 되더라. 그런 이야기예요. 그죠? 그래서 이웃하는 경우는 다르게 생각할 거 아니고 그냥 묶어서 하나인 것처럼 생각하고 대신 자기들끼리 줄 서는 거 한 번 더 고려하면 되더라 라는 거고요. 다음에 나온 건 야구선수 두 명, 축구선수 세 명인데 야구선수는 이웃하지 않았으면 좋겠대. 이걸 이제 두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생각은 할 수 있어요. 아니, 다 세워놓고 앞에서 한 것처럼 이웃하는 경우 빼면 되잖아. 음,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이웃하는 경우 세는 건 방금 얘기했으니까. 그렇게 하면 이웃하지 않는 경우를 세는 게 되는데 이게 두 명이니까 그런 게 가능하지 세 명을 넘어가 버리면 그건 불가능해져요. 예를 들어서 야구선수 세 명, 축구선수 다섯 명 이렇게 있다고 치면 야구선수들끼리 이웃하는 경우를 찾아서 빼잖아요. 그러면 이런 경우가 남아요. 세 명, 야구선수를 세 명이라고 치면 얘들끼리 줄 섰을 때 셋이 다 이렇게 붙어 있는 것도 있지만 셋이 다 떨어져 있는 것도 있지만 그 중간에 두 명은 붙었고 한 명은 이웃하지 않는 경우, 이런 경우가 있다고. 그러니까 셋이서 이웃한 경우를 찾아서 빼는 건 두 명인 경우에나 가능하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이 좀 더 일반적으로 이웃하지 않는 경우를 생각할 건데 얘는 뭐냐면 얘도 맨, 맨날 하는 거니까 기억하고 있으면 되죠. 이웃하지 않게 세워야 돼. 그 말은 이웃해도 상관없는 애들을 먼저 세우는 거예요. 제가 표현할 때 칸막이라고 표현하는데 야구선수 사이사이에는 어쨌든 축구선수들이 들어가줘야 되고 축구선수가 한 명 들어갈지 두 명 들어갈지 세 명 들어갈지 모르잖아요. 그 사이에 몇 명 들어갈지를 가지고 생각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얘네를 먼저 세울 게 아니라 얘네를 먼저 세우자는 거야. 축구선수를.
그래서 축구선수 세 명을 먼저 세워요. 그래서 얘네들이 칸막이의 역할을 해줄 거야. 얘네들을 두고 사이사이에 야구선수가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는 거잖아. 무슨 소리냐면 축구선수들이 이렇게 서고 나면 야구선수들이 줄 설 수 있는데, 들어가서 설 수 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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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네 군데예요. 이 네 개의 자리 중에 하나씩 골라서 들어가면 돼. 그러면 야구선수끼리는 이웃할 수가 없죠. 한 자리에 두 명이 들어가지 않게만 하면 야구선수는 알아서 떨어질 거라고. 축구선수끼리는 이웃해도 되는 거니까. 그래서 경우의 수를 세 번 뭐다? 칸막이를 세우는 경우 삼 팩토리얼. 뭐냐? 이거는 칸막이가 줄 서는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칸막이가 세 개죠. 그럼 자리는 네 개가 된 거야. 칸막이보다 하나 더 많으니까. 네 자리 중에 두 자리 골라서 야구선수가 들어가면 되더라. 그런 소리예요. 그죠? 이걸 굳이 사 피 이라고 쓴 이유는 지금 순열을 배우고 있어서 그런데 이거 그냥 사 곱하기 삼 이렇게 생각했다고 보면 되죠. 첫 번째 야구선수가 네 자리 중에 하나 골라서 들어가면 되고, 두 번째 야구선수는 남은 세 자리 중에 하나 골라서 들어가면 되고. 그치? 그래서 이웃하는 경우와 이웃하지 않는 경우에 자리는 어떻게 정할 수 있느냐에 대한 내용이었고, 십일 번은 똑같이 줄을 세울 건데 그냥 이웃하냐 이웃하지 않냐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양 끝에 누가 왔으면 좋겠다 하거든요. 이것도 해봐서 머릿속에 다 기억나죠? 양쪽 끝에 어른들이 왔으면 좋겠대. 그럼 어른 세 명 있었거든. 저 세 명 중에 두 명이 나와서 먼저 줄을 딱 서는 거지. 그 다음 둘이 쫙 자리를 벌리면 가운데에 들어갈 수 있죠. 어. 어른 총 세 명 있었는데 이 세 명 중에 두 명이 먼저 줄을 선다고요. 앞뒤로 널찍앞뒤 줄 서면 되지. 어. 앞뒤로, 앞뒤로 널찍앞뒤 줄 서면 되지. 그러고 나면 어른 한 명, 어린이 두 명 해서 총 세 명 남아요. 그 세 명이 가운데 알아서 줄 서면 되죠. 이렇게 생겼다는 이야기지. 그죠? 양 끝에 어른들이 오라고 했으니까 어른 먼저 줄 세우고 남은 애들 가운데 세운다. 뭐 어려울 거 하나도 없잖아. 그지? 다음은 적어도 라고 되어 있는데 문자 일곱 개고요. 다행스럽게도 이 일곱 개의 문자가 다 다른 녀석이에요. 그러니까 사람 일곱 명이 줄 선다고 보면 되는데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이래. 나누어 보면 자음 모음 두 가지 있을 텐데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이다 라는 건 모음 자음 자음 모음, 모음 모음 이런 이야기인 거지. 적어도 한쪽이라는 건. 그럼 이걸 세 개를 다 나눠서 따로 찾아야 돼요. 원래는. 자음 모음으로 되는 거, 모음 자음인 거, 모음 모음인 거. 근데 그게 귀찮잖아. 그래서 어쩔 거냐면 전체 중에서 자음 자음인 걸 찾아서 빼버리면 되죠. 음, 마치 어른 두 명이 양쪽 끝에 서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전체 보면 어, 모음이 세 개 있고 자음이 네 개 있어요. 모음 세 개, 자음이 네 개 있는데 양쪽 끝에 자음이 오는 경우는 몇 가지겠어요? 네 개 중에 두 개 골라서 줄 세우고, 그럼 양쪽 끝에 가서 줄 서겠지? 그럼 남은 다섯 개가 사이에 줄을 서야죠. 이게 양 끝에 모음인 경우니까 전체 경우 칠 팩토리얼에서 얘를 빼버리면 뭐가 되는 거라고? 양 끝에 모음이 오는 경우는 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적어도 하나는 자음이 되더라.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됐죠? 어이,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이네. 아이씨, 숫자 바꾸면 되죠. 칠 팩에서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 그럼 자음이, 아, 내가 한글만 잘못 썼구나. 양 끝에 자음이 오는 경우가 이거 뭐죠? 자음이 네 개니까. 정신 나갔어. <laughs> 다음 십삼 번. 요 유형업에 있는 거긴 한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요것도 쭉 한번 해보죠. 들어와도 돼. 숫자 여섯 개 있고 서로 다른 세 개 사용해서 세 자리 자연수 만들 건데, 안녕. 안녕. 잘 왔어. 세 자리 자연수 만들 건데 적어도 한쪽, 아, 적어도 한쪽 끝이 짝수였으면 좋겠다 그러거든. 그럼 얘도 양쪽 끝이 홀수인 거 빼면 되죠. 일단 세 자리 자연수 만들어야 되는데 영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조심해야겠네, 그치? 자리는 세 개, 맨 앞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영 빼고 다섯 개 중에 하나. 다섯 개. 그럼 여기는 이제부터는 영이 와도 되니까 맨 앞에 하나 썼네. 남은 건 다섯 개, 그리고 다섯 개, 그리고 네 개. 이게 뭐냐? 전체 세 자리 자연수. 인데 그 중에 한쪽 끝이 적어도 한쪽 끝이 짝수. 둘 다 홀수인 걸 빼자. 그러자. <laughs> 그래서 양쪽 끝이 다 홀수인 걸 생각해보면 홀수 몇 개야? 일하고 삼하고 오 이렇게 생겼죠? 세 개. 그러면 저거 세 개 중에 두 개 줄 세우면 돼요. 양 끝으로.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거 네 개, 그거 네 개 하나 골라서 집어넣으면 되지, 가운데다가. 그죠? 그래서 이게 양쪽 끝에 다 홀수인 경우더라 라는 소리가 되겠네. 그죠?
어차피 여기서 맨 앞에 영이 오는 경우는 안 들어있잖아요. 그죠? 얘는 맨 앞에 영이 없는 경우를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골치 아프게 생겼지만 어차피 홀수 중엔 영은 없으니까. 일곱 개 숫자 서로 다른 네 개 뽑아서 네 자릿수 만들 건데 사천오백보다 큰 거 고르래. 아무거나 막 쓰는 거보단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사천오백보다 크려면 맨 자릿수가 네 개인데 맨 앞에 육이 오는 경우 무조건 얘보다 클 거고, 맨 앞에 오가 오는 경우도 얘보다 클 거야. 맨 앞에 사가 오는 경우는 그때는 약간 생각을 해야지. 사천오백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그럼 이제 맨 앞에 육이나 오가 오는 경우에 뒤에 몇 가지 올 수 있는지 생각해보면 자리가 세 개, <laughs> 자리가 세 개, 남는, <laughs> 남는 숫자 여섯 개. 하하하. 음, 그치? 그래서 육으로 출발하면 어차피 맨 앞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영도 마음껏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육 빼고 남은 여섯 개 중에 세 개 뽑아서 줄 세우면 돼요. 육, 피 삼. 맨 앞에 오가 오는 경우도 마찬가지겠네. 육, 피 삼. 그리고 맨 앞에 사가 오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사 뒤에 두 번째 자리에 오는 숫자가 오 아니면 육이에요. 그래야 사천오백보다 큰 거잖아. 그래서 사, 오가 왔으면 여긴 누가 오는 거야? 다섯 개 중에 두 개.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섯 개 중에 두 개. 그래서 얘네들을 다 더하면 이게 사천오백보다 큰 숫자가 되겠죠. 그죠? 이런 걸 사전식 배열이라고 하는데, 얘는 이제 큰 거 찾으라고 했으니까 맨 앞에서부터 큰 숫자 찾는 거고, 뭐 작은 거부터 찾으세요 그러면 일부터 찾으시면 되겠죠. 그죠? <clears throat> 어, 그 다음 문제는 뭐 알파벳 이런 건데 영어 사전 정도는 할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